네, 들어오세요.
교장선생님 지금 가셔야 됩니다.
지금 제가 급한 일이 있어가지고요. 결제 좀 하고요. 새벽샘 뜨락은 이번에 우리 학교에서 아주 야심차게 준비한 그런 여러분들이 말하는 일명 효천 그린광장. 근데 공식 명칭은 새벽샘 뜨락. 뜨락이란 말은 뜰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새벽샘 뜨락이란 말의 이제 표어는 가장 위대한 영광은 한 번도 실패하지 않음이 아니라 실패할 때마다 다시 일어서는 데 있다라는 공자님 말씀이에요. 공자님이 이런 말씀을 그 전에 하셨다는 것이 좀 이해가 잘 안 가긴 하죠. 그래서 사실은 이제 모든 사람은 실패를 통해서 성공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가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효천 축제를 준비하는 학생회 그리고 거기에 참여해서 준비했던 모든 학생들한테 노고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앞에 나와서 축제하는 모든 학생들이나 공연하는 학생들 그리고 관람하는 모든 학생들이 오늘 효천 축제를 마음껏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즐기면서 효천인에 대한 그런 자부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합니다.